아침이구나. 또 아침이 왔구나. 오늘은 비가 올까요? 어, 비가 와요.
아, 왜 이렇게 아저씨 같냐?
어, 비 안 오네? 그.
일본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아, 긴팔 입었습니다. 어제 새벽에 잠깐 깼네. 추워서. 왜 그러는 거야? 하, 눈앞에서 놓치냐. 지금 제가 겨울 이불이 없어요. 겨울 이불 또 무료 나눔 받아야 되는데 굉장히 귀찮거든요. 동료 눈팅해야 되고 막. 아이, 왜 이렇게 빨리 추워진 거야? 눈 왜 이렇게 작은 거야? 그 출근 시간대를 러시아워라고 하잖아요. 일본은 라슈라고 합니다. 깨알 일본어 공부.
次は新宿、新宿、お出口は左側です。The next station.
파리바게트 연유 브레드 먹고 싶다. 이거 존맛인데. はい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気をつけて帰ってくださいね。持ってきた方は忘れ。
그래, 출발. 그래, 구라니?
그래, 노예 일 호.
<laughs> 에드센, 아니, 에드센스 어제 출발했대.
왜? 아직 안 왔어.
지금 나한테 연락 왔어. 연락 온 게 아니라 내가 지금 방금 봤어.
까불면 나 너 연락 다 안 받을 거야.
<laughs> 아이, 그럼, 어?
그래, 걱정하지 마라. 내가 꼭 해줄게.
내일 일 박 이 일로 가냐?
어, 일 박 이 일로 가지.
재밌겠다, 씨.
그러니까 내일 영상통화 받으라고. 술 먹으면서 통화할게.
그래, 재밌게 놀고.
누나 건강하지? 아, 이거 진짜 찐이야.
이 새끼.
이거 찐- 찐으로 먹는 거야.
<laughs> 아, 그래. 건강하지.
콜라 좀 줄여, 제발.
네가 할 말은 아니지.
난 제로잖아.
야, 제, <laughs> 야, 제로나, 어?
야, 제로 무시하면 안 돼.
그래? 그럴 수가 있나?
피지컬 갤러, 피지컬 갤러리 제로 콜라의 진실 쳐보세요.
어. 아, <laughs> 너 김계란, 기- 너 김계란 선봉자구나.
진짜로. 어, 가, 가 쳐보세요.
신봉자.
그럼 과학, 과학적으로 다 나와.
어. 아, 그래. 그래, 수고해라.
행복해라.
응. 들어가라.
받자마자 보내줄게. 어.
자, 다시 정리하자면 이 제로 콜라를 먹는 건 콜라를 먹는 것보다는 훨씬 낫고 이 제로 콜라를 매일 먹는다고 해서 이 몸에 축적되거나 뭐 안 좋은 영향을 주지도 않아. 어.
음.
그러니까 앞으로는 이 너무 걱정하지 말고 편하게 먹길 바래.
진실.
좋았어. 오늘은 여기까지.
좋았어.
그럼 안녕.
와, 비 오는 날에도 오시는구나. 이 열정이 장난이 아닌데? 이게 일본의 정의 장인 정신인가? 귀여워. 너네 집이야?
And Ueno will soon arrive on track number one. For your safety, please stand behind the yellow.
大久保、お出口は右側です。お客様にお願いいたします。車内では、携帯電話をマナーモードに設定の上、通話はお控えください。ご協
아, 역시 여러분 돈이 짱이에요. 정기권 바꾸기 전에는 역에서 내려서 한 십오 분을 걸어가야 됐거든요. 근데 이거 바꾸니까 덴샤 내리자마자 바로 도착이야. 어, 개꿀. 스미마센. <laughs> 아이씨.
ご希望のお取引を選択してください。画面の案内をご覧ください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제가 야칭 내는 날이랑 월세 내는 날이 비슷해요. 아니, 뭔 소리야. 월급날이랑 야칭 내는 날이랑 비슷하단 말이죠. 근데 왜 야칭 내는 날은 빨리 오는 것 같고 월급날은 늦게 오는 것 같을까요? 나의 키노세일까요? 키노세, 기분 탓. 깨알 일본어 공부. 저는 개인적으로 패밀리마트나 로손보다 세븐일레븐을 더 좋아해요. 여기가 더 맛있는 것 같아. 아니, 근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. 삼각김밥 먹을 건데. <laughs> 에휴. 하, 보조볼트를 안 챙겨왔네. 나이키 애플워치 사고 두 번째 러닝 뛰는데 어, 이거 힘드네. 어, 쉽지 않네.
이 지금 반짝거리는 게 보일라나? 이게 저희 집 근처에 메이지 대학 본캠은 아닌 것 같고 캠퍼스가 있는데 여기 정원이 이렇게 좀 큰 게 있어요. 근데 이런 데서 대학생들이 약간 돗자리 펴놓고 약간 술 마시고 약간 그런 데예요. 근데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들죠. 물론 지금도 나와서 술 마시는 사람들이 있긴 하더라고요. 하나도 안 보일 것 같네. 제가 스트레스를 받고 이러면 잠이 확 많아져요. 딴 거 안 하고 잠으로 스트레스를 딱 해결하는 그런 사람인데 요 근래에 잠이 엄청 늘었어요. 근데 또 딱히 생각해보면 그렇게 스트레스 받을 만한 일이 없거든요. 딱 좋은데. 초도이 딱 좋다. 깨알 일본어 공부. 서론이 길었는데 그냥 잠이 안 와서 나온 거예요. <laughs> 나이가 든 건가? 아, 목마른데 잔돈을 안 갖고 나왔네. 아, 집에 언제 가냐.